패션 센스 있는 분들이 하면 알 거예요. 어? 이게 뭐야?
오늘은 뭔가요?
열어보세요.
여기 뭐가 있나요?
갑자기 주는 이
아, 오늘 노트북 광고인가?
<laughs> 일단 펼쳐봅시다.
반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
오, 진짜 오랜만이다.
고이 때 맞추고 나서 되게 오래된 것 같아.
벌써 이렇게 시간이.
만 오, 육 년 전?
정말 옛날 옛적. 정말.
그런 거 맞출 때 선배들 거랑 겹치면은 되게 좀 그래가지고.
한번 겹친 적 있었거든? 그래서 선배들이 <laughs> 내려와가지고 이거 꼭 할 거냐고 물어봐서 바꾸고 그랬어. 개 무서웠음 진짜.
체육대회 하루 입고 그거 다 잠옷되는데 뭘 그렇게 치열하게.
반티 사진을 보면서 의견을 나눠봅시다.
<laughs> 이거 켄타우로스입니까?
아, 그러니까 다리가 거의 패딩인데.
이게 반티라고?
다리가 어딨어?
다리가 이거고 이렇게 공기를 띄워가지고 타고 다니는 것처럼 보이는 거야.
진짜 이런 거 했던 애들이 있었어, 중학교 때인가? 그때.
이거를?
응.
그럼 뛸 때는 이거 입고 뛰었어?
응, 그래가지고 상을 하나도 못 받았지.
우와, 그래 한복이 왜 안 나오나 했다.
진짜 열 반 중에 한 반은 꼭 한복이 있어.
맞아, 꼭 한복에 그거 꽃봉오리 이렇게 딱 달아야 돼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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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예쁘긴 예쁜데 이제 체육대회 당일날 입기는.
아,
이런 거 달리기 할 때 치마 입으면 완전 나풀거려가지고 공기 저항을 엄청 많이 받아서.
아, 근데 남자 거는 괜찮을 것 같다. 남자 거는 <laughs> 괜찮네.
차라리 남자분 한복은 한복 말고 그거 알아? 돌쇠 복장. 많이 많은 그런 복장. 이거 근데 숫자도 넣을 수 있어요? 왜 밋밋해 얘네는?
그러니까 얘는 뭐가 들어가야지.
아, 여기 마크를 붙이면 돈을 더 받는 거구나.
너무 비싼데?
근데 나는 무지는 의미 없다고 생각해.
맞아, 무지는 의미가 없지. 그래서
아니, 이거 안 박으면 농구팀인 줄 몰라.
맞아, 맞아. 맞아, 딱 이렇게 흰색 반팔 입고 하는 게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사실.
제일, 어.
오, 이거 무슨 축구팀인 것 같은데?
뭐야?
근데 나는 이게 좋은 게 위, 위에는 잘 못 입어도 바지는 입고 다닐 수 있거든. 잠옷으로 입고 다니기 편하거든.
음.
마트에 뭐 장 보러 갈 때나.
운동복 같은 거는 다른 반도 되게 많이 맞추는 거여서 색깔이랑 팀 안 겹치게 해야 되고.
맞아, 빠른 게 장땡이야. 빨리 맞춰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축구팀 중에 유니폼이 이쁜 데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.
응. 근데 먼저 정하고 다른 반한테 다 퍼뜨려야 돼.
맞아, 우리 이거야.
우리 반 이거 한다.
<laughs>
그래.
아, 이거지.
<laughs> 난 반갑다. 이거야.
이거 완전 싼데?
이천칠백 원?
야, 근데 도대체 이거 원가가 얼마라는 거야?
오렌지색이 반티였는데 애들이 찜질방 옷 같다고 해가지고
근데 이런 거는 완전 널널하게 입어서 일부러 하의실 좀 이렇게 입어야 진정한 반티지.
맞아.
이런 거는 딱 진짜 잠옷용.
어, 나 지금도 입어.
고등학교 때 거?
어, 코발트 블루. 이게 또 미묘하게 달라.
코발트 블루?
다른 반이 막 하늘색 했다. 그럼 아, 우리 코발트 블루라고.
아, 맞아. 맞아, 이게 톤이 다 달라.
<laughs>
야.
좀 이쁜 티 맞춘 데보다는 사진이 좀 덜 이쁘게 나올 수 있잖아. 이럴 때 머리띠 같은 걸로 포인트를 주면은 사진이 진짜 이쁘게 나와. 나는 고등학교 때 반다나 했었어.
음.
집에서도 입고 학교에서 야자할 때도 입고 이렇게 롤업해서 또 이렇게, 이렇게 나시처럼도 입고 내가 좀 더 핫해지고 싶으면 잘라! 크롭으로 이거 패션 센스 있는 분들이 하면 알 거예요.
단색보다는 조금 더 이제 좀 밋밋하다 싶으면 나그랑.
반티 고르는 중고등학생들한테 대학생으로서 조언을 해주자면?
반의 분위기를 이끄는 애들 있잖아. 걔네가 딱 마우스 잡아. 걔네 맘대로 정하더라고.
반티를 맞출 때 반 내에서 분열이 되게 많이 일어나요. 그런 거 나중에 생각해보면 진짜 쓸데없는 분열이어서 그냥 다수결의 원칙을 따르고 좀 소수 의견도 <laughs> 존중해주면서.
화목하게 잘 고르고 즐거운 추억 많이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정말 중요한 게 추억이 돼서 이제 예쁜 걸 사고 싶으니까 비싼 걸 또 고른 애가 있어. 근데 부담이 되는데 말을 못하는 친구들이었어. 그래도 학생이니까 싸고 실용적인 걸로 사서 반티를 맞추는 게 좋은 것 같아.
우리에겐 천 원, 이천 원도 소중한데 야, 천 원 쓰는 게 그렇게 아깝냐? 너네 집 거지냐? 뭐 이런 애들이 꼭 있어.
<laughs> 어, 나, 나 지금 상처받아.
말 나쁘게 하는 애들. 아니 왜 자기네들끼리 다 정해놓고 애들 막 선동해가지고 반 분위기 험악하게 만들면서 그렇게까지 살지 마라. 어? 민주적으로 하자 우리 민주국가다.